네, 안녕하세요. 100일 실전매매 13번째 거래를 마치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California 현재 시간이 6월 13일 밤 12시 40분이고요. 13번째 거래 때 수익이 1045불 33전 해가지고 지금 밸런스가 11만 8,467불 11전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거래 차트를 잠깐 보기를 해보면 금요일이었죠. 금요일날 저희가 마지막 거래했던 데가 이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 말씀드렸던 게 우리가 지금 하락 5파동 안에 있는데 여기가 5파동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올라왔는데 여기서 피보나치가 걸렸었죠. 그래서 짧게 셀로 해서 먹고 나왔는데 그래서 여기를 살짝 뚫고 다시 하락으로 우리 예상했던 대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가 지금 5파동이 다시 끝나지가 않았어요. 그런 상태에서 다시 조정이 들어오고 여기 지금 음봉 보이시는데 여기에 물량이 있는 걸 확인하고 매도를 해서 여기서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지금 양봉이 나와서 내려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상태는 거래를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가 지금 요 밑에가 지금 5파동이 끝날 수 있는 점들이 몇 군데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나와서 마무리 해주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여기에서 다시 조정이 와서 내려올 확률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조정이 온다고 하면 위에서 피보나치를 잡아서 고점 매도를 하시면 되고, 아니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지금 밑에 저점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 기다리신 다음에 밑에 마무리될 수 있는 그런 5파동에 부딪혀서 못 뚫으면 그때 여기서 물량 있는 걸 확인하시고 다시 매수로 전환해서 거래하시는 게, 네, 오늘은 그렇게 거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좀 지켜볼 거고요. 그리고 제가 주말에 제 영상을, 매매 영상을 조금 더 잘 이해하실 수 있게 제가 기본적인 설명, 강의 설명을 세 가지 영상을 찍었는데 그걸 한번 보시고 매매 영상을 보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그런 다음에 좀 길었던 오파동이 과연 오늘은 좀 마무리 될 건지 한번 지켜보시고, 그리고 다음 영상 때 제가 그 결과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